한때 야구장을 가득 채웠던 함성, 수많은 팬들이 이름을 외치며 눈물을 흘리던 그 순간들, 그 영광의 중심에 있던 선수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단순히 추억을 되새기기 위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제 이들은 그라운드 위에서 또 한 번의 진짜 승부를 시작합니다. 그 이름은 불꽃야구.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스포츠 콘텐츠를 넘어 세대와 감정, 열정을 아우르는 야구의 제이 막을 선언합니다. 불꽃야구는 다시 야구를 뛰기로 결심한 이들의 마지막 불꽃, 그 무엇보다 뜨겁고 진심 어린 선택입니다. 은퇴 후 각자의 길을 걷던 이들이 다시 유니폼을 입고 야구공을 잡고 그라운드에 서는 일, 그 자체가 기적입니다. 하지만 그 기적은 준비된 이들에게만 주어지는 법. 그들은 지금 인생 마지막 진검승부를 위해 다시 훈련을 시작하고 다시 몸을 만들고 다시 꿈을 꿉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왜 지금 다시 뛰려 하느냐? 고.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대호는 여전히 방망이를 휘두르고 싶고 박용택은 여전히 일루까지 전력 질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팬들 역시 그들을 아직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이것은 선수만의 선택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불꽃야구는 단지 레전드들의 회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진심을 다해 다시 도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뜨거웠던 여름날의 그 함성, 구 회 말 투아웃, 풀카운트의 그 떨림, 홈런 순간의 전율, 그 모든 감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기회. 야구를 사랑했던 이들이라면 이 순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제 첫 장이 열렸습니다. 전설의 귀환, 불꽃은 다시 타오릅니다. 불꽃야구의 진정한 시작은 라인업이 공개되면서부터였습니다. 오랜 시간 베일에 쌓여있던 그 이름들이 하나씩 등장하는 순간 팬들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야신 김성근 감독을 필두로 이름만 들어도 전율이 이는 선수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박용택, 송승준, 니퍼트, 정성훈, 김재호, 정의윤, 이대호, 단지 레전드라는 수식어로는 설명되지 않는 이 무게감. 김성근 감독이 다시 벤치에 섰습니다. 냉철하고 집요한 전략의 달인, 오직 승리만을 추구하는 그의 야구는 단순한 쇼가 아니라 진짜 전쟁입니다. 박용택은 엘지의 심장이자 케이비오 최다 안타의 주인공. 그가 다시 타석에 서는 모습은 수많은 팬들에게 감격을 안겼습니다. 송승준은 조용하지만 강력한 존재감으로 마운드에 복귀했고, 니퍼트는 한국을 제이 위 고향이라 부르며 투혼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정성훈과 김재호의 이름은 안정감 그 자체입니다. 내야 수비에서 나오는 리듬감 있는 플레이, 그리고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존재로서의 무게. 거기에 정의윤과 이대호의 조합은 단 한 방으로 경기를 뒤집는 클러치 히터의 상징입니다. 무너질 듯 무너지지 않는, 흔들릴 듯 흔들리지 않는 그 위력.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유희관, 이태근, 박재호, 선성권, 이대은 등 젊은 피와 경험이 절묘하게 혼합된 라인업은 이 프로젝트의 깊이를 더욱 배가시킵니다. 단지 이름값이 아닌 진짜 실력과 승부욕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조합. 오랜 세월 야구를 지켜본 팬들조차 이런 조합은 처음 본다 고 말할 정도로 기대감을 증폭시킵니다. 이 모든 이름이 함께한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팀, 다른 시대, 다른 성향을 가졌던 이들이 하나의 목표 아래 다시 뭉친 것. 진짜 야구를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팬들에게, 동료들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무대. 그것이 바로 불꽃야구입니다. 이제 막 라인업이 공개됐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미 그라운드는 후끈하게 달아올랐습니다. 이 조합, 실화입니다. 이 무대는 단순한 리그가 아닙니다. 불꽃야구는 룰부터 다릅니다. 전통적인 야구의 흐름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더욱 박진감 넘치고 예측 불가능한 진짜 승부의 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왜? 선수들이 다시 돌아온 이유도, 팬들이 이 리그를 기다려온 이유도 단 하나. 진짜 야구, 진짜 재미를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칠 이닝제. 경기 시간이 짧아진다는 것은 실수 하나가 곧 패배로 직결된다는 뜻입니다. 일 회부터 집중력은 극한까지 끌어올려야 합니다. 단 한순간의 방심도 용납되지 않는 전투. 그 안에서 펼쳐지는 치열한 두뇌 싸움, 감정의 폭발. 야구가 이렇게 몰입도 높았던 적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자유교체 룰. 이닝마다 감독의 전략이 그라운드 위에 직접 투영됩니다. 주자 한 명이 상황에 따라 타자를 바꾸고 수비진을 바꾸고 심지어 경기의 흐름 자체를 바꿔버리는 다이내믹한 변화. 이전까지의 야구가 정적이었다면 불꽃야구는 매 순간 움직이는 전술 게임입니다. 하이라이트는 바로 육 회 더블 찬스 룰. 이닝의 말미에 등장하는 이 규칙은 그야말로 승부를 뒤흔드는 한방이 될 수 있습니다. 홈런이 나오면 단순히 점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추가 보너스 점수까지 한순간에 경기의 흐름이 전복되는 극적인 장치. 관중은 숨을 죽이고 선수는 모든 걸 걸고 배트를 휘두릅니다. 마치 마지막 영화 장면처럼 그 육 회는 모든 것이 집약된 드라마입니다. 여기에 삼십 세 이하 선수 의무 출전 규정까지 도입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회 제공이 아니라 세대 간의 화학작용을 유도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한편에는 십오 년 넘게 마운드를 지켜온 투수, 다른 한편에는 이제 막 꿈을 꾼 신예 타자. 그들이 맞붙는 장면은 단순한 기록 싸움이 아닌 경험과 패기의 충돌, 전설과 미래의 대화입니다. 이처럼 불꽃야구는 기존 룰의 틀을 부수고 야구의 본질적인 재미를 극대화했습니다. 더 빠르고, 더 치열하고, 더 예측할 수 없는 전개. 이것이 바로 불꽃야구만의 세계.
그리고 이 무대에서 우리는 다시 느낍니다. 야구가 얼마나 다이내믹한 스포츠인지, 단지 공과 방망이만의 싸움이 아닌 심리전과 전술, 그리고 인간 드라마가 얽힌 거대한 예술이라는 것을. 이제는 룰이 바뀌었습니다. 전설들도 신예들도 같은 조건에서, 같은 룰 안에서 오직 승부만을 향해 달립니다. 이것이 불꽃야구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름만으로도 전율이 있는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였고 각자의 포지션에서 어떤 조합을 이룰지, 어떤 시너지가 터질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야구 분석이 아닙니다. 전설들의 전략적 배치, 그리고 팀으로 완성되는 야구의 미학입니다. 먼저 타선의 심장부. 중심에는 박용택, 정의윤, 이대호라는 압도적인 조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용택은 정교한 컨택과 리딩 능력으로 출루율을 책임지고, 정의윤은 순간 폭발력을 지닌 스윙으로 경기를 단숨에 뒤집을 수 있는 클러치 플레이어. 그리고 이대호, 설명이 필요 없는 무게감, 사 번 타자로서 그가 등장하는 순간 상대 투수는 흔들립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중심 타선이 아닙니다. 상대의 전략을 무너뜨리는 심리적 무기입니다. 다음은 내야의 핵심 축. 정성훈과 김재호, 이 두 선수의 조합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리듬처럼 내야 전체의 균형을 잡습니다. 공 하나하나를 미세하게 계산하는 듯한 수비 동선, 그리고 리더로서의 카리스마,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끌 수 있는 야구의 예술가들이 다시 만나 내야는 더 이상 허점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마운드의 전투는 더 뜨겁습니다. 송승준, 니퍼트, 유희관, 서로 다른 유형의 투수들이 로테이션을 이룹니다. 송승준의 묵직한 직구와 변화구 조합, 니퍼트의 위력적인 타점과 제구력, 유희관 특유의 유연한 투구 패턴. 이 세 명이 한 팀에 있다는 건 상대팀 입장에선 악몽입니다. 어느 이닝에 누구를 상대할지 알 수 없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전략적 압박감이 큽니다. 그리고 젊은 피들의 돌풍. 김문호, 선성권, 이대은 등 삼십 세 이하 신예 선수들의 활약은 단순한 보조가 아닙니다. 그들은 발 빠른 주루, 강력한 어깨, 민첩한 반응으로 레전드들과 서로 다른 장르의 플레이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이대은의 속구는 젊은 에너지의 상징이며 선성권의 과감한 슬라이딩은 팀 전체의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경험을 배우러 온 것이 아닙니다. 경기를 바꿀 준비가 되어 있는 전력입니다. 이렇게 짜여진 포지션별 조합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의 나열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세대, 서로 다른 방식의 야구가 하나로 융합되는 장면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불꽃야구의 진짜 매력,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승부를 완성하는 야구의 총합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만둘 땐 깔끔히 떠나야지. 그러나 진짜 선수는 그 말에 대답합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불꽃야구에 참여한 모든 레전드는 야구를 인생의 중심에 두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은 인생의 제이 막을 걸고 또 한 번 유니폼을 입습니다. 이건 팬서비스가 아닙니다. 이건 자기 삶에 대한 선언입니다. 박용택은 말합니다. 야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 그 마음으로 다시 섭니다. 이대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니퍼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한국 팬들과 다시 만나게 되어 영광입니다. 최고의 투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짧은 문장들 속에는 수많은 기억과 감정, 갈등과 각오가 담겨 있습니다. 마치 야구라는 한 페이지를 넘기고 새 장을 쓰려는 사람들의 다짐처럼 그라운드로 돌아오는 것은 체력보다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수많은 시선, 기대, 때론 조롱 속에서 자신을 다시 세우는 일. 그 어떤 스포츠보다 잔인할 수 있는 무대에서 그들은 다시 뛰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중심엔 팬들이 있습니다. 야구장에서 함께 외치고 울고 웃었던 수만 명의 관중, 오랜 시간 그들의 플레이를 기억하고 다시 보고 싶어하던 그 목소리에 응답한 것입니다. 레전드라는 말은 그저 과거의 영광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별명에 어울리는 현재의 플레이로 다시 입증하겠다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지금 과거의 영웅이 아니라 현재의 도전자로 다시 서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회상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에서 단 한 번 있을지도 모를 야구의 리부트, 진심이 만든 리그입니다. 이 리그에선 수비 실수 하나, 삼진 하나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수십 년 야구 인생을 걸고 마주하는 순간의 무게가 담겨 있습니다. 관중은 박수를 치고 팀원은 눈빛을 나누고 그라운드 위엔 침묵과 긴장이 흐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아직 우리는 끝나지 않았다 는 그들의 말에 진정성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불꽃야구는 감정의 스포츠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숫자가 아니라 장면을 남깁니다. 그 어떤 기록보다 오래 남을 장면. 그것이 바로 이 리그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모든 조명이 꺼졌습니다. 관중석의 환호도 잠시 숨을 죽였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그라운드 위의 선수들, 그리고 그들의 불꽃 같은 움직임. 화려한 수식어도, 눈물 어린 추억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젠 말이 아니라 진짜 야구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불꽃야구의 첫 번째 타석, 누군가의 공이 미트에 꽂히고 누군가의 배트가 공을 때리는 그 소리. 그 안에 담긴 건 단순한 경기의 개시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시작하겠다는 인생의 선언, 그리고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겠다는 거대한 의지입니다. 당신이 야구를 사랑했다면 이 경기를 놓쳐선 안 됩니다. 당신이 그 이름들을 기억한다면 이 순간을 반드시 함께해야 합니다.
불꽃야구는 단지 리그가 아닙니다. 이건 기억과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스포츠의 다큐멘터리입니다. 한때 야구장을 울렸던 함성이 지금 다시 들리기 시작합니다. 은퇴했던 몸들이 다시 달리고 지켜보던 눈빛들이 다시 싸움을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스포츠 인생의 연장전입니다. 불꽃야구는 누군가의 마지막 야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이 리그를 더욱 진지하고 값지게 만듭니다. 마지막이기에 더 뜨겁고, 마지막이기에 더 절박하며, 마지막이기에 더 아름답습니다. 이제 진짜 야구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원하던 그 야구, 땀과 투지, 열정과 감동이 가득한 그 장면들. 그것을 볼 수 있는 유일한 기회. 바로 지금. 바로 여기. 불꽃야구에서.